4절에서는 벡터의 뺄셈에 대하여 공부합니다. 벡터의 뺄셈은 덧셈을 활용한 것으로서 먼저 역벡터의 개념에 대하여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역벡터라는 것은 크기가 같고 방향은 반대인 벡터입니다. 즉, 이 그림에서 보게 되면은 벡터 A, B를 갖다가 우리가 A 벡터라고 하게 되면은 바로 이때 BA 벡터, 즉 AB 벡터와 BA 벡터는 서로 크기는 같죠. 그러나 서로 시점과 종점이 반대이기 때문에 방향은 반대가 됩니다. 따라서 이때 이 벡터 BA를 벡터 AB의 역벡터라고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를 영문자, 소문자로 나타낼 때, 즉 벡터 A로 우리가 벡터 AB를 나타냈을 때 바로 마이너스 부호를 붙여가지고선 역벡터를 갖다가 표시하게 됩니다. 그래서 즉 벡터 A가 벡터 AB면은 마이너스 벡터 A는 바로 BA 벡터가 되겠죠. 그래서 이와 같이 역벡터라는 것은 크기가 같고 방향은 전혀 반대인 그러한 벡터를 말하고 표시할 때에는 원래의 벡터 앞에 마이너스라는 부호를 붙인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원래 벡터인 벡터 A와 그 벡터의 역벡터인 마이너스 벡터 A를 서로 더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리가 뭐 쉽게 스칼라를 보게 되면은 그냥 A랑 마이너스 A랑 더하면 0이 되겠죠? 근데 이 벡터에서도 마찬가지로 같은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먼저 그림을 먼저 보겠습니다. 자, 변위 벡터 A에서 B로 갔다가 다시 B에서 A로 왔다고 하게 되면 제자리에 있는 게 됩니다. 결국 움직이지 않은 게 되겠죠. 그래서 그림에서 본 것과 마찬가지로 이거 갖다 우리가 0벡터라고 하게 됩니다. 자, 볼까요? 원래의 벡터인 A 벡터와 그 벡터의 역벡터인 마이너스 벡터 A를 서로 더하는 것은, 자, 선분 벡터를 보게 되면은 AB 벡터와 BA 벡터를 더한 게 됩니다. 그럼 이때는 A에서 B로 왔다가 다시 B에서 A로 온 것이므로 결국은 제자리에 온 게 되겠죠. 그래서 이거 갖다 우리가 제자리 A에 있기 때문에 이걸 우리가 AA 벡터로 표시하면서 이거 갖다 우리가 0 벡터라고 우리가 약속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0 벡터는 제자리인 AA에 있는 것도 0 벡터고요. 그럼 B도 마찬가지겠죠? 제자리에 있는 B, B 벡터, 요것도 역시 0 벡터가 되어 있고, 또 뭐 제자리에 있는 뭐 C, C 벡터, 뭐 이와 같이 다 제자리에서 있는 이런 벡터들은 우리가 0 벡터라고 이렇게 부르게 됩니다. 또한 0 벡터는 제자리에 그냥 있으면서 움직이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0 벡터의 크기는 바로 0이 된다. 이것이 0 벡터에 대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역벡터와 0벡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이것은 벡터의 합과 또는 역벡터를 응용한 벡터의 합에 대해서 알아보는 예제가 되겠습니다. 오른쪽 그림의 삼각형 A, B, C에서 다음 벡터를 구하시오. 먼저 벡터 AB와 벡터 BC입니다. 벡터 AB가 있겠죠. 벡터 AB. 그 다음에 벡터 BC를 합하면은 이거 우리가 지난번에 배웠던 삼각형 법칙에 의해서 벡터 AC가 되겠죠. 근데 이와 같이 어떤 선분 벡터에서 두 개, 또 두 개 또는 세 개 또는 네 개를 더할 때 처음 벡터의 이 종점과 두 번째 벡터의 시점이 같게 되면은 이 전체 합한 거는 처음 벡터의 시점과 두 번째 벡터의 종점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벡터 AB와 벡터 BC 합은 바로 A와 C가 되겠죠. 그래서 벡터 AC가 되겠습니다. 요거는 그림을 보지 않고 요같이 기호만 봐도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그러한 공식이 되겠습니다. 또 하나 더 볼까요? AB 벡터, BC 벡터, CA 벡터 한 거 볼까요? AB 벡터, BC 벡터, 네, CA 벡터. 다 더하면 결국 뭡니까? 결국 제자리에 있죠? 그러니까 우리는 계산해보지 않아도 그림을 보면은 바로 제자리에 있는 바로 A 벡터, 즉 0 벡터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요거는 그림을 보지 않더라도 요 식만 갖고선도 우리가 AA 벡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아까와 마찬가지로 첫 번째 벡터의 종점과 두 번째 벡터의 시점이 같죠. 그 다음 벡터의 또 종점과 또 그 다음 벡터의 시점이 같아요. 이런 경우에는 요거를 다 지우고선 요 벡터의 맨 앞에와 맨 뒤에 걸 갖다가 그 답으로 하면 된다. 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은 벡터 AA가 되겠고 이것은 정의에 의해서 0벡터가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앞에서 역벡터의 개념을 알아봤는데요. 결국 벡터의 뺄셈은 역벡터를 더하는 거랑 마찬가지가 되겠죠. 즉 A 벡터에서 B 벡터를 뺀다는 것은 A 벡터에다가 마이너스 B 벡터를 더한다는 거랑 같다는 뜻입니다. 이거는 그냥 스칼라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5, 뭐 빼기 3은 5, 뭐 더하기 마이너스 3. 그죠? 같겠죠? 이와 같이 벡터가 스칼라랑은 좀 다르죠. 방향을 고려하니까. 그러나 상당 부분 계산에서는 서로 같은 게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벡터의 뺄셈을 구하는 기하학적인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 그림을 볼까요? 5A 벡터 빼기 5B 벡터. 이걸 어떻게 구하는가? 자, 이거 보시죠. 5A 벡터 빼기 5B 벡터. 이건 사실은 우리가 구하는 공식만 좀 알면요, 금방 벡터 BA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만은 왜 이렇게 되는지 갖다가 먼저 기하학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 벡터에서 B 벡터를 뺀다는 것은 A 벡터에다가 마이너스 B 벡터를 더하는 거랑 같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마이너스 B 벡터를 구할까요? 자, 5B 벡터가 벡터 B면은 마이너스 벡터 B는 크기는 같고 방향이 반대인, 즉 5B prime 벡터가 되겠죠? 이거 우리가 마이너스 B 벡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A 벡터 빼기 B 벡터는 A 벡터 더하기 마이너스 B 벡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즉 A 벡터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벡터 두 개를 더하는 거는 그 평행사변형의 법칙에 의해서 이런 평행사변형을 그리게 되면은 바로 요것이 벡터 A에서 벡터 B를 뺀 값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이 5D 벡터는 역시 또 요 평행사변형에 의해서 바로 BA 벡터와 같다는 걸 알 수 있겠죠. 따라서 A 벡터에서 B 벡터를 뺀 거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바로 이 BA 벡터가 그 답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볼까요? OA 벡터에서 OB 벡터를 뺄 때는, 즉 서로 시점이 같은 데에서, 자, 이 시점과 두 번째 벡터의 시점이 같죠? 이렇게 시점이 같은 벡터에 서로 뺄 때는 뒤에 있는 벡터의 종점이 시점이 되고, 뒤에 있는 벡터의 종점이 시점이 되고, 그 다음에 앞에 있는 벡터의 종점이 종점이 되는 그러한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벡터 A 빼기 벡터 B, 요거는 바로 B에서 A 쪽으로 선을 긋는 이러한 벡터가 된다. 이런 걸 갖다 우리가 벡터의 뺄셈을 구하는 기하학적 방법이라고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선분 벡터로 표시된 두 벡터의 합과 차를 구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것은 기하학적 방법을 사용하지 않고 단순히 선분 벡터의 시점과 종점만 가지고 구하는 아주 요긴한 그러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벡터 AB와 벡터 BC를 더할 때 잘 봅시다. 벡터의 덧셈에서 첫 번째 벡터의 요 종점과 두 번째 벡터의 요 시점이 같으면은 첫 번째 벡터의 시점과 두 번째 벡터의 종점을 갖다가 답으로 하는 그러한 벡터가 됩니다. 즉 벡터 AC가 바로 요 두 벡터의 합이 되겠죠. 뭐 또 볼까요? 만약에 벡터 AB가 있고요. 또 벡터 BC가 있고, 또 벡터 CD가 있고, 뭐 또 플러스 뭐 벡터 DE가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막 더해 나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요거 같죠? 요거 같죠? 요거 같죠? 그러면 요거는 다 지워집니다.
그러면 결국은 A와 E만 남죠. 그래서 이것의 합은 결국은 벡터 AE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볼까요? 뭐 쭉 더해서 뭐 벡터 뭐 AB, 벡터 BC, 뭐 벡터 뭐 CD, 뭐 쫙 나가서 끝에 가서 벡터 뭐 YZ, 그 다음에 플러스 벡터 ZA 이러면은 자, 요거 지워지죠? C, C, D, D 쫙 지워지면 Y, Y 지워지고 Z, Z 지워지면은 앞에 A와 DA. 결국은 점 A로부터 시작을 해서 제자리로 돌아온 벡터를 다 더한 거기 때문에 결국 이것은 벡터 AA가 돼서 0벡터가 된다. 뭐 이렇게 보시는 걸 우리가 아까도 잠깐 봤을 겁니다. 이것과는 좀 다릅니다만은 이제는 벡터의 뺄셈을 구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OA 벡터에서 OB 벡터를 빼는 경우, 자, 이때는 두 개의 벡터가 시점이 같습니다. 즉, 이건 O에서 시작을 했죠. 이것도 O에서 시작을 했죠. 즉, 두 개의 벡터의 시점이 같은 경우에는 뒤 벡터의 종점을 시점으로 하고 첫 번째 벡터의 종점을 종점으로 하는 그러한 벡터가 바로 두 벡터의 뺄셈이 됩니다. 자, 요거에 대한 예제를 이제 다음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의 평행사변형 A, B, C, D에서 두 대각선의 교점, 대각선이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있겠죠? 두 대각선의 교점을 요걸 O라고 하고, O라고 하죠. 요걸 O라고 하고, 그 다음에 OA 벡터를 벡터 A, OB 벡터를 벡터 B라 할 때, 요 다음 요런 선분 벡터로 표시된 요런 벡터들을 갖다가 벡터 A와 B로 나타내어라. 뭐 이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물론 우리가 이 문제를 풀 때에는 이 도형에서 풀어야 됩니다. 즉 우리가 지난번까지 배웠던 덧셈의 삼각형 법칙 또는 평행사변형 법칙 또는 뭐 뺄셈의 법칙 이런 것들을 이용하면 구할 수 있습니다만은 이걸 모른다 하더라도 우리가 단순히 이 선분 벡터의 시점과 종점만 가지고도 구할 수 있다는 것을 갖다가 한번 풀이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까요? 자, 첫 번째 벡터 AB는, 자, 벡터 AB는, 자, 우리가 아까 벡터의 덧셈 구하는 방법을 봤습니다. 즉, 첫 번째 벡터의 종점과 두 번째 벡터의 종점이 같으면은 두 개 합한 거는 이 앞에 거와 뒤에 거라고 했으니까 벡터 AB는 벡터 AO와 벡터 OB를 더한 거랑 같게 되겠죠. 이런 걸 좀 우리가 아셔야 됩니다. 거꾸로 얘기하면 벡터 AO와 벡터 OB를 더한 것은 벡터 AB다. 뭐 이런 얘기죠. 자, 이렇게 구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는 벡터 AO는 방향을 바꾸면 벡터 AO가 아니라 벡터 OA가 되면은 이제 벡터 AO의 역벡터가 돼가지고 이제 마이너스 붙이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가 돼서 마이너스 OA 벡터 됩니다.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OA 벡터 플러스 OB 벡터. 여기서 우리가 OA 벡터는 우리가 벡터 A라고 했고 OB 벡터는 벡터 B라고 했으니까 결국 답은 마이너스 A 벡터와 플러스 B 벡터 된다는 것을 우리가 쉽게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즉 이와 같이 우리가 기하학적 도형을 사용하지 않더라도 선분 벡터의 시점과 종점을 이용하면 우리가 쉽게 벡터의 합과 뺄셈을 우리가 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벡터 BC도 볼까요? 마찬가지 방식으로 벡터 BC도 역시 또 덧셈 원칙을 이용해서 벡터 BO와 벡터 OC의 합이 되겠죠. 자, 그러고 나서 자, 서로 뒤집습니다. BO 벡터를 O 벡터로 바꾸게 되면 마이너스 OB 되겠죠. 또 OC 벡터 갖다 CO 벡터로 바꾸게 되면 또 역시 역벡터가 돼서 마이너스 OA 벡터 됩니다. 따라서 이것은 이건 B 벡터고 이건 A 벡터니까 결국 답은 마이너스 B 벡터와 마이너스 A 벡터. 다시 뒤집으면은 마이너스 A 벡터와 마이너스 B 벡터가 됨을 우리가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뭐 다 같은 방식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뭐 마찬가지입니다. 한번 볼까요? 5번은요. 자, AB 벡터 플러스 BC 벡터 플러스 CD 벡터 플러스 DA 벡터. 이거 우리가 아까 잠깐 봤죠? 자, 서로 벡터의 덧셈인데, 자, 첫 번째 벡터의 종점과 두 번째 벡터의 시점이 같다. 이것도 같다. 같다. 하게 되면은 요거는 다 지워지고 남는 것은 첫 번째 벡터의 시점과 마지막 벡터의 종점만 남게 되겠죠. 결국 이것은 A, A 벡터가 돼서 0 벡터가 됨을 우리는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OA 벡터와 O 벡터를 더하고 또는 OC 벡터와 OD 벡터를 더해서 얼마가 되느냐. 이때 여러분들이 앞에 그림에서 OC 벡터는 OA 벡터랑 크기는 같고 방향이 반대입니다. 다 따라서 지금 마이너스 OA 벡터가 되겠죠. 또한 OD 벡터 역시 OB 벡터와 크기는 같고 방향이 반대인 게 되므로 요건 역시 또 마이너스 OB 벡터가 됩니다. 따라서 OA 벡터 서로 지워지고 OB 벡터 서로 지워지게 되면 마지막 남은 것은 0 벡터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벡터의 덧셈이나 뺄셈을 우리가 계산할 때에는 뭐 기하학적인 방법과 또는 선분 벡터의 종점과 시점을 활용하는 방법을 둘 다 활용하면 되겠습니다.